시동을 한번 껐다 걸어보세요. 유리 다 대시고, 고객님. 예. 예전하고 어떤 게 달라졌는지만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돼. 걸어보세요. 종전보다 뭐가 변화가 있는지, 소음은 어떻게 됐는지, 왔어야 감각은 또 어떠신지, 일반 조금만 내려보세요, 고객님. 뭐가 변화가 생겼나요? 덜 느끼세요, 아직요?
느낌은 오는데요.
느낌 오죠?
떠는 게 없어요.
떠는 게 없었다고? 엔진 떨었다고?
네. 원래 이게 되게 좀 심하게 떨었거든요, 이거.
아, 그랬다고요? 그 모르고 그냥 다닌 거냐, 고객님들은. 이런 기술이 준비가 돼 있다고. 그러지 말고 고객님 살짝 후신하셔갖고, 이거 한 블록만 돌아오시면 돼.
네, 한번. 네.
아까 세계공, 아까 보셨잖아요, 검사장이요.
네.
그 옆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돼. 한 바퀴 돌아오시자고요. 어떤 반응 보이는지? 오라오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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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에서, 야, 입김 많이 나온다. 입김 나오면 연수 잘 되는 거군요. 진짜로 더 잘 나와야 돼. 예, 슬슬 밟아서 우회전 해보세요. 한 바퀴 도세요. 입김이 제대로 나오네. 저분도 고민 고민하다 오셨어, 고객님도. 예.